아, 비 맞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공포의 우비를 입어보겠습니다. 는 디데이 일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잘 보낼 수 있을.
근데 이제 이렇게 날이 밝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길은 진짜 짧게 걸어요. 오...
안녕.
다
넌 다리가 얇구나.
다가오지 마 인간. 안녕. Buenos días. <laughs> 뭐
<laughs> 사람의 관심이 없.
는 쳐다도 보지 않고 갔습니다.
오늘의 멍멍이를 만져주려 했는데.
예,
어, 제 다리가 다쳤네.
얘 어디가?
Stress relief라고 해서 이렇게 롤, 롤링으로 바르는 거 있잖아.
어,
오!
가자.
자꾸 쫓아오네.
우리 어디가? <laughs> 우리들 어디가? <laughs> 우리는 빗속을 헤치고 간다. 아, 길입니다. 여기 봐봐.
명언을 하나 해드리죠. 현자는 앞을 보면서도 뒤를 생각한다.
로맨틱하게 우산을 쓰면서 이제 문이 닫혀 있어요.
아, 오케이. 그라시아스. 되나요? 우리가 몸을 루루루. 너 아주 근육질이구나. 아주 멋지게 생겼구나.
지금 이 분 안에 오신다는 걸 기다린 지 약 십오 분째.
빨리 와주세요.
Ah, vale.
Sí, hasta que yo marche. Sí, sí, sí. Alguno no es capaz de cuñar la
Estaba diciendo mi padre, me dice.
cogerlos, ¿eh? Aunque están así colocados.
이 와인은 재영이가 선택을
살짝 비싸긴 하네요. 그러면은 저희가 수육을 삶고 있습니다. 미트볼 파스타를 하려고 하고 있고, 난 몰라.
남기면 되지.
똑같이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별이가 더 많은 건 괜찮습니다.
별이가 많은 건 가이에가스네 보데가스.
음, 풍미가 사는 느낌입니다.
근데 이 미트볼 안에 좀 이런 이런 것들 있잖아.
어.
마지막이구나.
음.
우리 열심히 걸었다.
여러분, 수육을
그 튀김으로 먹.
물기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해결하는 느낌 같기도 하고. 빠라 빠라 또
일단 수육부터. 어, 우리를 먹어보겠습니다. 이거야말로 스페인 사람들한테. <laughs>
먹어볼까 하면서 나가기 전에 나이프를.
음!
음. 계획대로 된 것이 하나도 없지만 행복했고 앞으로의 인생도 이랬으면 좋겠다.
믿기지 않습니다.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심리적인 응원과 지원과 물질적인 지원과 여러 가지 지원과 응원들 덕분에 가능했던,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론세스바이스에서 첫날 그 눈을 헤치고 미사를 보면서 안전하게 산티아고 도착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를 했었는데 들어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어, 시간을 낼 수 있게 해준 많은 분들께 감사하고요. 특히 저는 우리 가족한테 너무 감사하죠. 님이 지원을 해주시고 카페 꼴레체와 빠따따 많은 후원들이 있었죠. 감사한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귀여워.